<laughs> 소희가 먼저 나왔네. 시우는 어딨어? <laughs> 오늘은 못 뜯어요.
포켓몬카드.
5박스. 오늘은 한 번에 뜯습니다. 추석 특집. 한 박스는 구독자 선물이에요. 마지막 박스.
어느 구독자 선물은 이거 구독자 선물은 슈.
네. 박스만 시우가 뜯고 세 박스는 한꺼번에 뜯을 겁니까? 짠! 네. 자, 첫 번째.
이때 다 안 좋은 거야. 오.
꽝.
어차피 처음이
원하는 카드는 뭐죠?
1위.
세 개의 카드? 꽝.
레어 하나.
3연꽝.
처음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
응.
이벤트.
어그로.
우영속강 아니야?
5연속 꽝이야? 시우는 똥손이니까?
우영속강. 아니, 그건 아니지. 아니지. 하나 나왔다.
어? 나왔다. 뭐예요?
피존트 V.
피존트 V.
꽝.
꽝.
빠르게 보여준 거예요. 똥이라서.
네.
꽝, 꽝. 데미지가 좋은 거. 여기 또 있다. 또 있어. 오, 다다르라이키.
오, V카드.
그래도 V카드. 아.
이거는 이제 4박스 이상. 오, 뭐 나왔다.
오! 오, 포테라. 여기도 이거 오로라 있네. 와, 240 데미지.
오, 얘는 뭐야? 리자몽 같은 애야?
아니, 프테라야.
아, 용 타입 아니야?
용 아니야. 바위 포켓몬이야, 바위 포켓몬.
무슨 포켓몬?
바위 포켓몬. 이거 프테라. 오, 레어카드.
야, 자시안 자마젠타 V스타도 나온대.
그래?
시우 좋아하겠다, 그지?
어. 나 지금 포켓몬 몇 마리인지 알아, 포켓몬고?
세 마리?
아니, 3마리 아니야, 85마리야.
오, 많이 잡았네.
근데 300마리까지 잡을 수 있어.
가장 좋아하는 포켓몬은 뭐야? 잡은 것 중에서.
몰라? 아니.
리자몽 없지? 오, 드래피온.
오, 드래피온. 파이리 있어, 파이리 있어.
브이스타다.
오, 드래피온 브이스타. 250 마이너스.
얼마나 왔냐? 나나나나. 얼마 나왔을까? 하나, 둘, 여섯 팩?
8팩?
7팩인데?
7팩? 행운의 7! 골라보십시오.
근데 5팩이 한꺼번에 뜯어봐야겠다. 일단 저때 이거 해보자. 따라큐?
따라큐다.
응? 따라큐가 여기서 나온다고?
따라큐에 따라해봐요.
응? 따라큐는 말을 안 해.
아, 말 안 해?
<coughs> 그래플들.
꽝! 마지막 5팩 한꺼번에 뜯어놓고 한꺼번에 볼 거예요.
갑니다.
5팩 한꺼번에 마지막!
어차피 좋은 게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럼 똥이죠?
안 나와.
똥손이죠?
아니야. 요거 깡박스일 것 같아, 왠지.
그럼 똥손인 거죠?
아니야. 아니야. 헤닝마스. 녀석이. 이카장.
진짜 V카드 나오고 아무것도 안 나와?
응.
라폭시.
뭐야, 진짜 깡이잖아.
이야, <laughs> 노슈알 똥손이다.
이거는 아니지.
슈퍼 똥손. 아빠가 뜯어놓을게. 나머지 3박스.
A few moments later.
이미 가운데 다니.
무슨 박스부터 뜯을 건가요? 자, 그럼 빼고 준비.
시작!
기라티나가 나올까요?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아.
아까 노슈알에 기라티나는 없었죠.
그래요. 네. 거기 드래핑 V, 드래핑 V, 큐레모.
트레이너 VMAX
오, 근데 큐레모 보인다.
멋있어?
다이맥스. 큐레모 전설이네. 큐레모가 전설이었나? 푸테라다. 푸테라 이거. 푸테라다. 스테라다.
프레타 슈퍼레어.
그 다음에 응?
프레타 흉내내봐요. 또 프레타네.
<coughs> 또 프레타.
나왔지?
바이킹.
나왔지?
응. 아니, 뭐야?
어씨. V스타도 안 나왔네? 기라 V도 안 나오고. 못 모으는 거 아니야? 네 박스 다 뜯어도?
시,
앉아.
자, 어? 뭐야? 뭐야?
오자.
보통 안 나왔던 거.
처음 나오는 거야?
응. 네. 그래.
크레뮤 중복.
또야, 또. 테라 또.
이건 나왔었나? 나왔던 것 같다.
그렇다.
키타리나 결국 안 나왔네. 기라티나?
아, 슈퍼레어야.
아이씨.
얘네.
또 깡이네.
불꽃이야, 불꽃. 불타임.
오늘 뭔가 꽝 스멜이 느껴지죠? 내 박스인데.
응. 그래, 뭐. 뭐야, 대체?
꽝이야 또?
응, 그런 것 같아.
한 두 박스 더 사줄까요? 기라티나 나올 때까지?
어.
V스타만 나오면 만족할까요 이제?
응. 아니, 뭐야, 대체?
꽝!
와, 진짜 대박.
시우 똥손 인증!
아니, 아닙니다. 뒤에 처음부터.
슈퍼 똥손 맞죠? 똥손
아니,
진짜 좋은 거 안 나온다. 네 박스나 뜯었는데.
왜 이렇게 좋은 거 안 나오냐? 하이퍼레어라도 나와야지.
그러니까
슈퍼레어는 나왔는데.
하이퍼레어는커녕 기리티나도 한 마리도 못 봤는데? 세 박스에서?
어.
이건 진짜 역대급 똥. 오, 나왔다.
오.
오, 멋있게 생겼다. V인데 근데?
오. 오. 어.
V스타 나오면 이제 안 사줘요?
응. V 나왔다.
야.
이타나 이거 뭔데? 걔가 환상이야, 환상. 환상이야.
환상의 포켓몬?
어.
시우는 환상의 똥손?
아니야. 무슨 소리야.
<laughs> 시우 있네, 시우.
그런 건 없어. 아니.
<laughs>
어떡해. 그래.
안 나오면 몇 박스 더 사줘야 돼요?
네 박스.
4박스?
어.
4박스 하면 4박스 더 사달라고?
어.
<laughs> 양심 있니?
1분에 나 바로 끝나가. 제발 나와.
야, 진짜 슈퍼 똥손이다.
안 나와. 안 나와.
오, 나왔다.
페테라야.
아이씨. 결국 안 나왔네.
아니, 이게 뭐야, 진짜.
와, 노슈알이다 또. 슈퍼 똥손 사줘야 돼요? 몇 박스? 3박스? 춤춰줘.
다음 주에 만나세요. 또.
그러면 여기서 시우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박스는 뭔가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전설의 고동? 전설의 고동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카드는 뭔가요? 2등은 이렇게 전설의 고동에서 마음에 드는 카드가 2개 나왔네요. 그러면 구독자한테 전설의 고동 한 박스 이거 맞춘 사람 줄게요. 전설의 고동 맞춘 사람. 아, 오케이. 첫 번째 영상까지 포함해서 8박스 중에서 기라티나 V스타가 나온 첫 번째 박스는 몇 번째 박스일까요? 이렇게 합니다. 네, 오늘.
다음 주에 만나세요. 또.